여행 중 여권 분실 시 대응책 탑 파이브. 일. 가까운 경찰서에 신고. 여권을 분실한 즉시 가장 가까운 경찰서를 방문하여 분실 신고해야 함. 분실 신고서는 임시여행증명서 발급, 보험 청구, 여권 재발급 등에 필수적으로 필요. 경찰 신고 시 분실 장소, 시간, 상황 등을 정확하게 진술해야 함. 이. 영사관 또는 대사관에 연락하기. 분실 신고 후에는 해당 국가의 대한민국 영사관 또는 대사관에 연락하여 분실 사실을 알리고 여권 재발급 또는 임시여행증명서 발급에 대한 안내를 받아야 함. 영사관, 대사관 연락처는 외교부 해외 안전여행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 가능. 준비물, 발급 절차, 소요기간 등 안내에 따라 필요한 서류 준비하기. 삼. 임시여행증명서 발급 또는 여권 재발급 신청. 영사관, 대사관에서는 여권 재발급 또는 임시여행증명서 발급을 지원함. 여권 재발급은 통상 이, 삼 주 이상 소요되므로 급한 경우 임시여행증명서를 발급받아 귀국하거나 다른 국가로의 여행을 이어갈 수 있음. 임시여행증명서는 단수 여권과 유사한 효력을 가지며 발급 시 사진, 신분증, 분실 신고서 등이 필요. 사여행 관련 서류 및 정보 챙기기. 여권을 분실하면 신분 확인이 어려워지므로 여권 사본, 비자, 항공권, 숙소 예약 정보 등 여행 관련 서류를 미리 준비해두는 것이 중요함. 스마트폰에 스캔하여 저장하거나 클라우드에 백업해두기. 또한 비상 연락처, 가족, 친구, 보험사 메모 필수. 오. 보험 혜택 확인 및 관련 절차 진행하기. 여행자 보험에 가입했다면 여권 분실 시 보상받을 수 있는 항목이 있는지 확인하고 보상 절차를 진행해야 함. 분실 신고서, 영사관, 대사관 발급 서류 등을 보험사에 제출해야 하며 보험 약관에 따라 보상 범위가 달라질 수 있어 꼼꼼한 확인 필수.